안녕하세요. 양신컴퓨터입니다. 오늘은 바탕화면에다가 인터넷 사이트를 바로가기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어, 이렇게 크롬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뭐 네이버 이렇게 쳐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 네이버 사이트를 바탕화면에다 바로가기, 바로가기로 놓게 되면 더 빠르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어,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크롬 키시고요. 만약에 본인이 자주 가는 사이트를 들어가 주세요. 일단 네이버를 해볼게요. 음, 다음이 될 수도 있고 본인이 자주 가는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신 후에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 후에 바탕화면 선택해 주시고요. 바탕화면에 이름이 네이버로 되어 있는지 봐주시고요. 파일 형식은 웹페이지 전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장하시게 되면 왼쪽 아래에 보면 네이버 닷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렇게 그 저장이 돼요. 꺼서 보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네이버가 뜬 걸 볼 수 있거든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네이버로 바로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내가 네이버로 시작화면을 해놨는데 홈택스를 자주 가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본인이 원하는 사이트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똑같습니다. 얘도 어, 자꾸 팝업창이 뜨네요. 여기 아무 빈 화면에다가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바로가기 만들기라고 있어요. 클릭하시면 바탕화면에 이 웹사이트에 대한 바로가기 만드시겠습니까? 물어보고요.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국세청 홈택스라고 뜨죠. 네, 이러면 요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홈택스가 바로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원하는 사이트들 바로가기 만드시고요. 어, 폴더에다가 바로가기 라고 저장해 놓으시면 여기다 이렇게 모아 놓으시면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씩 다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굉장히 편리하게 웹사이트에 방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신컴퓨터였습니다.